중국에서 열린 국제모델 대회에서 우승자의 외모를 둘러싼 공정성 논란이 거세게 일고 있습니다. 지난 십육 일 선전에서 열린 제이십팔 회 국제모델 대회 중국 결승전에서 십오 번 선수가 여성 모델 부문 우승자로 호명되자 중국 소셜미디어에는 내가 생각한 모델 이미지와 너무 다르다, 어떻게 우승이 가능하냐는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다소 나이가 많아 보이고 풍만한 몸매에 워킹도 서툴렀다는 이유에서였습니다. 일각에서는 십오 번이 자금을 댄 스폰서 아니냐는 의혹까지 제기됐고, 과거 슈퍼모델 대회 삼 위 출신 모델이 심사위원으로 초청됐지만 심사에 전혀 참여하지 않았다고 폭로하며 논란은 더 커졌습니다. 대회 조직위는 뒤늦게 십오 번은 기혼자 그룹 우승자이고 여성 모델 그룹의 실제 우승자는 삼십칠 번 선수라며 상장이 공란인 상태라 직원이 트로피를 잘못 수여한 해프닝이라고 해명했습니다. 또 스폰서설은 사실이 아니다라고 선을 그었지만 여론은 쉽사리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중국 현지 매체들은 이번 사건을 두고 매년 백 개 넘는 미인대회가 열리는 중국에서 승인료, 참가비, 교육비를 뜯어내고 우승까지 판매하는 상업화가 만연하다며 미인대회가 순수한 아름다움과 재능의 경쟁이 아니라 돈이 지배하는 사업으로 전락했다고 지적했습니다. 비리를 끊고 투명성과 전문성을 되찾을 때만 진짜 박수를 받을 수 있을 것이라는 쓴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